선생님, 안녕하세요.
냉.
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.
<laughs> 어, 줘봐.
힘드, 힘드세요?
아니.
네, 드려볼게요.
<laughs>
남자 김씨예요.
또 이상한 사람 주는구만, 나한테.
왜요? 느낌이 어떠세요?
육십육 살 이, 이 수에 들어서면서 이 사람은 지금 이제 갑진년이잖아. 내년에 이제 을사년의 운으로 보자면은 이 사람은 내가 뭔가가 팔아도 팔아야 되고 내 숨통이 명, 뭐랄까 명줄?
음.
우리 목숨?
네.
막 이렇게 얘기하잖아. 근데 이 사람은 뭔가 끊어져 끊어지고 내 운명이?
네네. 음.
운명이라고 하죠. 운, 운, 기운.
음.
좀 바뀌고 뒤집어지고 하는 게 있는데 이 사람은 조금 마두를 많이 꼬꾸라지는 형국이다, 이 사람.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입설의 귀설이나 포인트적으로 <laughs> 되게 뭔가 지금 시선 집중 받을 일이 있어.
네네.
어? 그리고 이 사람이 내가 지금 뭔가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인간에 대한 배신, 배신수, 내가 뒤통수를 맞는다거나 뭔가 내가 뒤집어 쓰고 누명을 쓰고, 그지? 내가 지금 하지 않았더라도 내가 뭔가에 대해서 이 일에 대해서 내가 돈을 물어낸다든지 내가 대신 뭔가에 대해서 뭔가 우리 누명 해결해야 될 일들 막 이런 거 있잖아.
음.
그런 거를 겪어야 될 일도 있고, 이 사람은 일어나자마자 내년에 내가 내 숨통이 내 운기가 조금은 끊어지는 형국이야. 끊어지는 형국. 이 사람.
어, 안 좋은 거네요?
어? 바뀌어. 어, 안 좋아.
음.
안 좋아, 이 사람. 안 좋아. 그리고 이 사람은 내가 분명한 거 하나만 얘기해줄게. 이 사람은 나랏밥 먹는 사람은 분명해.
네.
팔자에 그게 있어.
음.
나랏밥 먹는 팔자. 어? 그리고 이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내가 한 가지 직업을 가지고 이 사람이 만약에 뭐 어떤 나랏밥이면 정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. 응? 근데 요즘에 뭐 정치판이 시끄럽고 본인이 정치, 정치인을 갖고 왔겠지. 갖고 왔을 것 같아.
네.
근데 이 사람이 만약에 정치인이었다면 그 정치를 어렸을 때부터 계속 쭉 풀어먹었다는 사람이야.
음, 나랏밥으로?
어, 계속 쭉 뭔가 중간에 이게 바뀌어가지고 이 직업이 이 사람 게 아닌데 왔다든지 이런 사람이 아니고 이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그 자리에 자리매김을 하면서 뭔가가 내 측근이라든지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로 인해서 이 사람은 이 자리까지 오게 된 사람이야.
어, 음,
근데 여태까지 쌓아온 명예가 너무 아깝다.
음,
이 사람.
음.
어?
이분이 말년운이 안 좋으려고 이렇게 되는 건가요? 원래 안 좋으신 분이에요, 말년운이?
그러니까 오십구 년생 이 사람을 보자면 내년에 내가 있잖아. 목숨줄을 내도 내놔야 되는 사람이라고.
음,
운기가 끝났다니까. 근데 이 사람이 죽는다, 자살한다 이런 게 아니고 명, 명을 팔아야 돼.
음,
내놔야 돼. 내가 어디 가서 잠깐 진짜 쉬어, 쉬어도 쉬어야 되고, 숨어도 숨어야 되고, 응?
음,
내가 지금 이 사람이 뭔가 포인트 약간 이런, 뭐라 해야 될까, 이게 있다고 했잖아. 핵심?
음, 음,
지금 뭔가 구설을 타고 내가 지금 머리가 아픈 시국에 해서, 해서, 해서 뭔가 지금 이 사람이 되게 지금, 아유, 안 좋아, 이 사람. 안 좋다고. 꽉꽉 막혀있어, 이 사람이.
음. 이분은, 이분이에요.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었죠? 어. 지금, 어쨌든 자진 출석해서, 그래요?
구속이야, 이 사람. 응.
근데 아직은 발표가 안 났어요. 지금 현재. 또 이거 편집해갖고 올리면 결과가 난 이후에 올라갈 텐데, 이건 결과가 나오기 전에 지금 찍고 있는 겁니다.
그니까 좀 빨리 갖고 와! 왜 맨날 늦게 갖고 와!
어쨌든.
맨날 뭐 가끔 다 알고 나서 찍었다고 얘기 듣게 만들고.
그래서 앞에 촬영 날짜 이런 게 나가니까 제발 좀 확인해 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세요.
아.
저희가 그렇게 막 <laughs> 결과 다 나온 다음에 찍고 이러지 않습니다. 양해 부탁드리고. 뭐 어쨌든 이분이 지금
아. 이 사람은 갇힌다.
갇힌다라고 주셨고 내년 운기도 좋지 않다.
어. 예.
음, 그러면은 음,
이 사람은 갇힌다.
아휴 참,
응? 갇혀, 이 사람은.
음,
갇힐 수밖에 없어. 이 사람은 난 참 그래. 옛날에도 우리 왜, 뭐, 오일팔이나 이런 사건 때 영화 봤잖아. 그때는 딱 전두환 대통령이, 어, 딱 미리 이미 수천 명, 수십 명의 딱 명단을 만들어가지고, 어, 딱 뭐 이렇게 해서 딱 하면은 한 번에 이게 된단 말이야.
네, 음, 음.
근데 지금은 어때? <laughs> 사령관이. 야, 이렇게, 이렇게 했는데, 어, 여, 그럼 어떻게? 아, 연락이 안 돼. 핸드폰 추적 좀 해주세요. <laughs> 지금 장난하냐고. 이게 말이 되냐고, 계엄령이. 하려면 정말 오일팔 때, 어? 정말 십이 십이 사태, 막 이런 것처럼 있잖아. 그렇게 해줬어야지. 이거는 그렇지.
완벽하게, 음, 허술했다.
이거는 지금 연락이 안 돼요. 이거 핸드폰 추적 좀 해주세요. <laughs> 장난하냐고. 말이 안 되는 거거든.
음,
전두환 씨 때랑은 너무 차이가 있지.
음,
음, 딱 선포하면 딱 그 순간 그냥 들어가는 거야.
음, 음,
응? 그래서 그 정우성 씨 봐봐.
음. 이분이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. 윤석열 대통령과 이게 에 해서 이렇게 되, 됐다.
신복, 신복, 신복. 신복이지.
어,
신복이지.
잘못된 판단을 좀 하셨던 것 같아요.
근데 이거는 내가 굳이 말을 안 해도 이거 국민들이 더 잘 알 거라고 생각해, 나는.
음,
나는 근데 내 공수는 탄핵이 안 된다라고 뱉었지만 나도 내 개인적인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나는 나도 이렇게 생각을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거든.
네. 네.
이기 때문에 이게 참 그래.
음, 음.
이게 말을 내가 이렇게 뭐 이렇게 뱉는다고 해서 그냥 난 그렇게 생각해. 그냥 모든 국민들과 난 같은 생각이다.
아, 공, 신령님이 주신 공수는 탄핵이 안 된다라고 주셨지만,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탄핵이, 어, 마땅하다.
<laughs> 그럼 그럼 이 사람은 탄핵이 필요하, 탄핵해도 마땅한 사람이다. 탄핵이 필요한 사람이다. 어, 정말 아, 이 정도까지 했으면 탄핵이 돼야지.
음,
근데 내 공수는 탄핵이 안 된다고 나오는데 어떡해.
어, 네.
그렇잖아. 인간의 생각을 내가 먼저 나도 헷갈려 막 이럴 때는.
음. 이분은 그러면 구속도 되고, 어, 금방 나오지 못하고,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.
어. 구속이 되죠. 근데 이 사람도 시간이 지나면은 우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도 대통령도 뭐 짧은 저게 나왔잖아요.
음,
그렇다고 이분이라고 뭐 안 나오겠어요. 이분도 다 가능하지.
음, 네.
응?
알겠습니다, 선생님. 여기까지 볼게요.
네.